노년을 유쾌하게 살아가기 위한 6가지 지혜. 1. 천천히 하는 삶. 노년은 신체적으로 불편함이 많아지고 마음은 외로우며 정신은 죽음이라는 본질적인 불안에 직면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가능한 한 유쾌하게 살아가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정신분석학자 알프레드 아들러는 인간은 열등감을 극복하고 우월감을 추구하며 그 우월감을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고 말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노년의 열등감을 이겨내고 삶의 의미를 찾아 나가야 합니다. 그 방법은 천천히 야금야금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무언가를 빨리 이뤄내고 싶어 하지만 인생에서 그렇게 금방 이루어지는 일은 드뭅니다. 조금씩 조금씩 마치 가랑비에 옷이 젖듯 천천히 꾸준히 삶을 채워나가야 합니다. 2. 건강과 본. 노년을 유쾌하게 보내기 위한 두 가지 핵심 요소는 건강과 본입니다. 이 두 가지만 갖춰진다면 노년은 오히려 더 풍요롭고 재미있게 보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본이란 기본적인 경제적 안정이나 생계 기반을 뜻합니다. 많지 않아도 됩니다. 부족하지 않을 정도면 충분합니다. 신체 건강은 많은 사람들이 주의를 기울이지만 정신 건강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정신 건강을 지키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과거에 집착하지 않는 것, 미래를 불안해하지 않는 것. 그때는 이랬는데 지금은 왜 이럴까라는 과거와의 비교, 죽으면 어떡하지 같은 불안한 미래에 대한 걱정은 마음을 약하게 만듭니다. 그런 생각들을 버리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야 정신이 건강해집니다. 3. 빠떼로 버티는 힘. 노년에도 어려운 일이 찾아오곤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빠떼로 정신, 즉 버티는 힘을 가져야 합니다. 빠떼루는 레슬링 용어입니다. 수비자가 바닥에 엎드린 채로 공격자에게 넘겨지지 않기 위해 몸을 낮추고 끝까지 버티는 자세를 말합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어려움은 이유도 없이 찾아오고 설명할 수도 없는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럴 땐 묻지 말고 버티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그 시기가 지나면 다시 훈풍이 불고 좋은 시절이 옵니다. 그 순간까지 단단히 붙들고 버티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사회의 변화를 이해하고 적응하기. 노후에는 대부분 자신이 60년 이상 살아오며 형성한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려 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이미 완전히 달라져 있습니다. 예전에는 결혼을 하지 않으면 이상하게 보던 시절이 있었고 결혼 안 했어요 라는 질문도 예의에 어긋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결혼하지 않거나 비혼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처럼 사회가 바뀌었다면 그 변화를 이해하고 적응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은 명절에 결혼했니? 왜 아이를 안 낳니? 같은 질문을 하고 그로 인해 꼰대 소리를 듣거나 무례하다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물론 모든 변화에 무조건 순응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이해하고 최소한 적응할 줄 아는 유연함을 가지는 것입니다. 5. 다양한 페르소나 가면을 갖기. 사람들은 여러 가면을 가진 사람을 기회주의자라고 비난하기도 하지만 오히려 하나의 가면만으로 살아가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마치 겨울옷 하나만 가지고 사계절을 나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에게도 계절처럼 다양한 역할이 필요합니다. 적어도 4가지 이상의 페르소나, 즉 사회적 역할과 태도를 갖추고 있어야 노후의 혼란을 줄일 수 있습니다. 퇴직 전의 역할의 회사원, 교사 등이 얼굴에 붙어 진짜 자아처럼 된 사람들은 퇴직 이후 그 정체성이 사라질 때 큰 혼란을 겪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페르소나를 상황에 맞게 쓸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정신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6. 배우자의 중요성. 배우자가 아프거나 누워 있어도 옆에 있다는 사실 자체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정신적 안정은 대부분 관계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사회생활을 끝내고 가정으로 돌아왔을 때 과거의 아내의 모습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내도 그동안 자신만의 세계를 키워왔다는 사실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신혼 때는 아이를 언제 낳을지, 집은 언제 살지를 함께 설계했듯 노년에도 함께 설계하는 인생이 필요합니다. 만약 관계가 너무 악화되어 더 이상 회복이 어려운 상황이 된다면 졸혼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혼과 달리 관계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서로를 존중하는 방식입니다. 나이마다 즐거움이 있다. 90세 가까운 지인이 어느 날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몇 살이냐? 고 물은 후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며 참 좋은 때다 라고 말했답니다. 이 말의 의미는 분명합니다. 인생의 모든 나이는 저마다의 행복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10대는 10대의 즐거움이 있고 50대는 50대의 기쁨이 있으며 70대에는 70대의 깊이 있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지금의 나이는 과거를 보면 가장 많은 연령이고 미래를 보면 가장 어린 연령입니다. 어느 시기를 살든 그 나이의 즐거움을 만끽하며 유쾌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삶의 지혜입니다. 노년의 삶을 유쾌하게 만드는 7가지 확장된 지혜. 1. 새로운 나를 발견하는 시간으로 삼기. 노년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나를 발견하는 시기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사회의 기대에 따라 역할을 수행하며 살았지만 이제는 타인의 기대가 아닌 자신의 진짜 관심사와 본질적인 욕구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은퇴 후 삶이 텅 비어 있다고 느끼는 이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빈 공간은 채우기 위한 여백이지 상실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책을 읽고 그림을 그리고 악기를 배우거나 글을 쓰는 일처럼 청년기엔 여유가 없어 미뤄뒀던 일들을 시작해보세요. 작고 소박한 시도라도 스스로에게 의미 있는 일이 됩니다. 자기 탐색을 통해 정체성을 확장하는 이 과정은 노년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2. 사회적 관계를 선택하고 깊이 있게 가꾸기. 노년에는 사람 수보다 관계의 깊이가 더 중요해집니다. 많은 사람과 얕게 이어지는 관계보다 소수와 진심으로 연결된 관계가 마음을 더욱 따뜻하게 합니다. 이제는 억지로 맞추고 의무감에 유지하던 관계에서 벗어나도 됩니다. 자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 감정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 또는 함께 침묵할 수 있는 사람과의 연결이 중요합니다. 반대로 끊임없이 남을 비교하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전하는 관계는 용기 내어 정리하는 것이 정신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노년은 관계의 질을 선택할 자유가 생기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3. 기록하는 습관을 통해 감정을 정돈하기. 하루에 있었던 일을 짧게라도 글로 남기는 일기 습관은 정신 건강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자신의 감정을 관찰하고 생각을 정리하며 지나간 날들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되죠. 꼭 멋진 글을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몇 줄의 단어, 느낀 점 하나라도 기록하며 자신의 내면을 돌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또한 사진, 그림, 짧은 음성 기록 등 다양한 방식으로 삶을 남기는 작업은 자신의 존재 가치를 확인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4. 기꺼이 도움을 요청하고 주는 삶. 노년에는 신체적 한계로 인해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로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은 민폐가 될까 바라는 이유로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고 속으로 끙끙 앓습니다. 그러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건강한 인간관계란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이루어지는 것이니까요. 동시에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 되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봉사를 넘어서 내가 여전히 사회 일원이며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사람이라는 존재감을 회복하는 일이 됩니다. 5. 노년의 슬픔을 부정하지 말고 품어 안기. 나이가 들수록 상실의 경험이 많아집니다. 건강의 저하, 친구나 가족과의 이별, 익숙한 장소나 기억과의 작별. 이 모든 것이 때로는 큰 슬픔이 되고 우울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슬픔은 숨기고 억누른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슬픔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사람과 대화하기, 종교나 명상, 철학적 사유 등을 통해 마음의 버팀목 만들기, 슬픔을 글이나 예술로 표현하며 해소하기. 이처럼 감정을 회피하지 않고 품어주는 방식은 마음을 단단하게 하고 한층 성숙한 내면을 만들어줍니다. 6. 죽음에 대해 건강하게 마주하기. 노년이 되면 자연스럽게 죽음에 대해 자주 생각하게 됩니다. 이 주제를 피한다고 두려움이 사라지진 않습니다. 오히려 죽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준비하는 태도가 삶을 더 충실하게 살아가게 해줍니다. 유언장이나 장례 절차에 대한 준비, 자녀에게 남기고 싶은 말 정리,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는가를 돌아보는 시간 갖기, 죽음을 부정의 대상으로 보는 대신 인생의 마지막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이 더 값지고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죽음을 생각하는 것은 결국 삶을 더 깊이 있게 살아가기 위한 일입니다. 7. 노년이라는 단어에 담긴 고정관념을 벗어나기. 사회는 노년을 종종 쇠퇴, 소외, 무기력의 시기로 묘사합니다. 하지만 실제 노년의 삶은 그보다 훨씬 다채롭고 역동적입니다. 60대에 새로운 분야의 공부를 시작하는 사람, 70대에 자격증을 따고 봉사활동을 하는 사람, 80대에 글을 쓰고 SNS로 세상과 소통하는 사람. 이런 사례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노년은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기가 아니라 이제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시간, 자유, 경험, 지혜, 이 네 가지를 모두 갖춘 시기는 삶 전체를 통틀어 오직 노년기뿐입니다. 이제는 나이로 자신을 한정짓지 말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을 해보고 싶은가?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가? 노년을 인생의 마무리가 아니라 두 번째 인생의 시작점으로 바라볼 때 삶은 다시 활짝 피어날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노년은 그 자체로 존엄하고 가치 있는 시간입니다. 지나온 세월만큼의 무게를 지닌 당신은 그 누구보다 풍요롭고 의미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천천히 살아가기, 정신과 신체의 건강을 지키기, 슬픔을 품고 관계를 맺기, 자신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기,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삶을 더 깊이 있게 살아가기. 이 모든 것을 통해 노년은 단순한 연령이 아니라 삶을 예술로 바꾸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오늘이 그 어떤 시기보다 유쾌하고 아름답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자신의 나이에서 가장 빛나는 삶을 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